부커가 막혔지만 다시 잡아 점퍼를 시도합니다. 리브스를 넘어 그물을 가르네요.
Using the window.
듀란트가 점퍼 대신 kill pass를 선택합니다. 너키치가 and one을 얻어내는군요. 갈매기를 뚫고 올려놓습니다. 부커가 paint zone으로 파고들다 점퍼를 날리죠. 부커의 얼굴을 건드린 데이비스.
Chance for three. Second personal.
점퍼를 적중시키고 and one까지 얻네요. 리브스와 일 대일을 시도하는 듀란트입니다. 사기적인 높이에서 꽂아 넣네요. 리브스의 멘탈을 파괴시킵니다. 오닐과 부커가 주고받으며 찬스를 만들죠. 오닐의 외곽포가 적중합니다. 유뱅스의 패스를 받은 볼볼이 뛰어드네요. 기분 좋은 볼볼. 일 쿼터 마지막 공격을 시도하는 앨런. 일 쿼터에만 사십오 점을 넣는 피닉스입니다. 르브론이 passing lane을 제대로 읽었죠. 묵직한 토마호크 slam을 찍습니다. 이십일 년 차인 높이가 맞나요? 패스가 뒤로 가면서 턴오버로 이어집니다. 줍줍한 르브론이 또 한 번 림을 파괴시키네요. 이번엔 두 손으로 내려 찍습니다. 프린스가 볼을 상대로 과감하게 올려놓죠. Putback slam에 신난 릅신. 한 손으로 잡아 찍어버렸습니다. 앨런이 시간이 없자 deep three를 시도하네요. 깨끗하게 림을 통과합니다. 스크린 반대편으로 치고 들어가는 리브스. 너키치가 발라버립니다. 스크린 한 방에 완전히 뚫려버렸네요. 데이비스의 백코트가 늦었던 상황. 이번에도 wide open 찬스죠. 오닐의 외곽포가 터집니다. 이 연패를 끊어낸 피닉스. 셔머시 베글리에게 송곳 패스를 찔러줍니다. 하지만 앨런의 벽이 너무 높았죠. 이젠 컨트롤 타워까지 발전한 앨런입니다. 모블리에게 완벽한 kill pass. Mismatch 상황을 맞이했죠. 그대로 뚫고 찍어버립니다. 롱패스를 풀이 몸으로 던져 막아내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스트루스의 팔을 뿌리친 풀. 결국 테크니컬을 적립합니다.
스트루스와 모블리가 two-man game을 펼치네요. 완전히 비어버린 골밑이죠. 스트루스와 모블리가 환상적인 호흡을 선보입니다. 이번엔 alley-oop 플레이네요. 스트루스 to 모블리. 쿠즈마가 과감하게 치고 들어갑니다. 하지만 모블리가 타이밍 좋게 발라버리죠. 버틀러가 paint zone까지 치고 들어가는데요. 홈즈에게 no-look lob 패스를 띄워줍니다. 리션 홈즈의 강력한 alley-oop 덩크. 모블리도 복수를 위해 달려들죠. 이번엔 오코로 to 모블리입니다. 풀이 하프코트 넘어오자마자 로고에서 조준하네요. 오늘 삼십일 득점이나 올린 조던 풀. 르버트가 살려낸 공이 앨런까지 연결됩니다. 스트루스의 논스톱 패스가 좋았죠. 탐슨이 수비 한 명 날려놓고 던집니다. 이번엔 wide open 찬스죠. 루니를 spin move로 삭제시켜버리는 요키치입니다. 이것이 콜라 스핀이죠. 탐슨의 슛감이 심상치 않은데요. 루니의 스크린을 받고 빠져나오는 탐슨. 약간 머뭇거리는 듯 던지는 탐슨인데요. 기름칠 제대로 하고 나왔네요. 침착하게 골밑으로 들어가는 탐슨이죠. 요키치가 베이스볼 패스를 시전해버립니다. 켄타비우스 칼드웰 포프의 삼 점포. 커리가 머레이를 상대로 파고듭니다. 아쉽게도 반칙이 불리는군요. 콜라곰이 엄청난 속도로 달립니다. 패스 fake 주고 lob 패스네요. 또 한 번 과감하게 던지는 케이씨피. 외곽포가 터집니다. 디그린을 상대로 묵직하게 파고드는 요키치. 겨드랑이 밑으로 올려놓는군요. 더블팀 당하는 머레이가 요키치에게 연결하죠. 이걸 lob 패스로 띄워주네요. 커리어 세 번째 삼십 십오 십오 경기를 펼친 니콜라 요키치입니다. 콜린스가 기어이 loose ball을 따내는데요. 농구는 심장보단 신장임을 매일 증명하고 있습니다.
콜린스의 스크린을 받고 부스터 쓰는 조지. 웸비에게 블락당합니다. 웸비가 슬쩍 no-look 패스를 시전하죠. 핸드릭스의 묵직한 수비네요. 웨슬리가 빈 공간을 보고 기습적으로 침투합니다. 완벽한 찬스를 만드네요. 패스받은 바셀이 다시 웸비에게 연결하죠. 블락 시도가 소용이 없네요. 핸드릭스가 보이지도 않았을 것 같습니다. 핀란드 교인이 rim attack을 시전하는군요. 하지만 프랑스 교인이 더 높은 곳에서 막아냅니다. 스크린 받고 외곽포를 조준하는 웸비죠. 사기를 칩니다. 갑자기 가드로 빙의하는 웸반야마. In and out 드리블을 시전하네요. 패스받은 브레넘이 과감한 선택을 합니다. 가볍게 레이업 득점. 공수 양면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존 콜린스입니다. 패스 받자마자 가운데로 파고드는 팍스. 아무도 막는 선수가 없었네요. 터커를 상대로 한번 흔들어보는 팍스죠. 유유히 점퍼를 작렬시킵니다. 터커로는 따라가기가 벅찬 스피드네요. 타이스를 넘어 올려놓습니다. 하든이 묵직하게 치고 들어가는군요. Euro step에 이은 레이업. 이번엔 전매 특허 무브를 선보이죠. 깔끔하게 step back three 적중. 팍스가 침착하게 사보니스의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제대로 식도 패스. 패스를 끊어낸 사보니스가 팍스에게 연결했죠. 완벽한 속공 찬스였습니다. 사보니스와 반즈가 big to big 플레이를 펼치네요. 주바치를 삭제시키는 도만타스 사보니스. 허더가 상당히 어려운 무빙 삼 점을 던지는데요. 깨끗하게 꽂히는군요.
Here, Katie.
더블팀 상황에서 잘 빠져나온 레너드. 타이스가 in your face를 찍어버리네요.
Again here, this is Leonard out of the double team first here, but Theis, great finish <laughs> over contact.
수비수 둘 위로 날아오릅니다. 슛 fake 한번 주고 올라가는 팍스. 타이밍 잡기가 힘들죠. 스케이트 타고 스크린까지 받는 팍스. Floater로 마무리합니다. 안정적인 floater shot.
Just getting wherever.
제이덥이 파고들다 돌트에게 내줍니다. 깨끗하게 꽂아넣는 루 돌트. 이번엔 코너 쪽에서 찬스가 났죠. 코너 쓰리도 적중시키네요. 일 쿼터 마지막 공격을 시도하는 제이덥. 버저비터 레이업을 성공시키네요. 할러데이가 월레스를 공중에 띄웁니다. 속였지만 발리네요. 홈그렌의 스크린을 받고 가운데로 침투합니다. 왼손으로 올려놓는 제이덥. 이 대이 플레이를 시도하는 휴스턴이죠. 하지만 소금쟁이의 벽에 막힙니다. 그린이 홈그렌의 높이를 너무 간과했군요. 그대로 스파이크 쳐버립니다. 골밑에서 냉정함을 유지하는 에스지에이. 이게 scorer죠. 수비수의 빈틈을 어떻게든 파고드는 에스지에이입니다. 기어이 득점에 성공하네요. 유기적인 패스 플레이로 찬스를 만드는 썬더. 아이제이아 조이 삼 점이 터집니다. 렉스로 한방에 탐슨을 제치는 에스지에이. 과감한 레이업 득점이군요. 오늘도 소금쟁이는 날아오릅니다. 날개 달린 소금쟁이. 골밑으론 안 들어오는 게 좋습니다. 이 선수 때문이죠. 스미스를 앞에 두고 그대로 던져보는 홈그렌. 사기적인 높이에서 꽂히는 삼 점포. 기디가 혼자 직접 올라가 보는데요. 든든하게 골밑을 지키는 챗 홈그렌의 putback slam. 수비수 한 명 제치고 이타적인 플레이를 펼칩니다. 에스지에이의 삼 점이 터지죠. 잉그램이 드로잔을 상대로 과감하게 올라가네요. 본인이 직접 해결합니다. 자이언에게 띄워주는 잉그램. 인간 냉장고의 묵직함은 리그 최고죠. 드로잔이 isolation을 시도합니다. 카루소가 자이언을 막아서는데요. 토네이도를 일으키며 and one을 따내네요. 자이언을 제치고 들어가는 드로잔. 잉그램이 살짝 fake 주고 중앙으로 침투합니다. 펠리컨스의 소금쟁이. 존스가 어그로를 끌고 자이언에게 내줍니다. 그대로 잠당탕탕 시전. 테리가 passing lane을 정확히 차단합니다.
Oh, good defense.
이번엔 코비 화이트가 공을 뺏어내고 달리죠. 허브 존스가 환상적인 패스를 선보이네요. 자유투급 난이도. 크로스오버로 제쳐내고 가운데로 파고듭니다. 부추김치까지 이겨내는 역시 장신. 클러치 상황 드로잔이 자신있게 올라갑니다. 터너가 골밑에서 묵직한 움직임을 가져가네요. 힘에서 밀리는 라이블리. 돈치치가 전매 특허 step back 점퍼를 시전합니다. 메서린 위로 깔끔하게 꽂아넣네요. 허슬로 공을 살려낸 메서린. 할리버튼이 두 손으로 마무리합니다. 돈치치가 크로스오버 이후 step back 쓰리를 올라가죠. 깨끗하게 림에 적중하는군요. 할리버튼이 베이스볼 패스를 시전합니다. 터너가 날아올라 한 손으로 림을 파괴시키네요. 빠르게 공격을 전개하는 인디애나. 할리버튼이 그대로 올라갑니다. 터너와 two-man game을 펼치는 할리버튼. 개퍼드와 부딪히며 올려놓는군요. 미드레인지에서 오픈 찬스가 났죠. 터너가 꽂아 넣습니다. 메서린이 직접 한번 해결해보네요. 점수는 십 점 차. 승부는 결정난 상황, 인디애나의 속공이죠. No-look 로브 패스로 여유를 부리는 토핀. 시즌 하이 삼십삼 득점을 폭발시킨 마일스 터너입니다.
This team is so good at
페르난도가 바그너를 툭 치며 올라가네요. 림을 뜯어버리는군요. 머리 위로 폭격해버리는 브루노 페르난도. 한 애틀랜타 팬이 만 달러를 노립니다. 잭팟! 그저 부럽습니다. 페르난도가 받자마자 파고드는데요. 카터가 제대로 막아냈죠.